저희 오사카 가요.
짜잔.
단둘이.
가요 가요 let's go.
야르야르.
니도 니 산 거 보여줘.
아침밥 치킨 삼각 이지랄.
냠냠.
냠냠.
신발 검사당함. 모자도 검사당함. 안녕.
남자친구 조조 피규어 가격.
진짜 가지가지 한다. 그래도 고맙다. 덕분에 내가 오타쿠 짓 할 기회가 생겼잖아.
이게 조조야?
어? 아니 조조 캐릭터긴 할 텐데.
아니지? 55만 원인데?
아니 얘가 주인공이 좋대? 조조가 좋대?
조 들어간 거죠. 뭐라? 야 몰라. 그게 주인공이지. 지금 자랑하는 거 봐.
이쪽은 중지 벌써 이러고. 아니 중지 어디 갔어? 그냥 뗄까?
어때? 존나 웃겨. 아 웃기진 않은데 예쁘긴 한데 불편하다.
그니까 개빡침 진짜로. 아니 연나 불편해. 나 진짜 이제 케아노 이거 진짜 자꾸 뚝뚝 떨어져. 예.
위에. 유튜브 언제 할 거야? 얘 첫 영상이야?
아니 영상 이미 있는데.
뭔데 보자.
안 알려줄 거야.
아니 왜 나랑 여행 온 거 올릴 거면 알려줘야지 그 정도는.
그건 알려줄게.
아니 왜?
맛있겠짱. 예절사도 찍었는데 아.
알려달라고 빨리. 내가 봤을 때 이렇게 내가 아닌 거 같냐?
버려. 별로임. 마군 곰누이예용. 귀엽종.
에블바디 점핑 점핑. 저희는 점프샵을 갑니다. 다 같이 뛰어.
날 진짜 이렇게 기빨리게 한 사람은 니밖에 없어.
까라 까라야게는 오이시, 까라오케는 I want. <laughs> 타노시가 뭔데?
다노시 해야지, 다노시. 즐거워.
타노시 하나 둘 셋 넷. 가라야게 오이시 카라오케 타노 뭐라 뭐? 아 타노시 감기기억 상실증.
다노시.
本当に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아니지 すみません.
<laughs> 혼돈이 아리가또 이지랄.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해파이프에 왔어요. 해파이프에 왔어요. <laughs> 해파이프에 왔어요.
왜 이러냐, 진짜로.
해파이프에 왔어요.
여기야, 어디야?
잠깐만, 개설레.
아, 히로아카. 근데 여기 촬영 못하.
촬영
그리고 한 번 정도 택시 타고 돼.
한 번이 아닐 것 같긴 해.
<laughs> 짜잔.
<laughs>
와, 인형 뽑기. 카짱이라서 살랬는데 카짱 왜 이렇게 못생겼냐?
이걸 한다고?
어.
가능할 것 같아?
코코다! 뭐야? 코코다!
안 되쥬? 잘하노.
당연하지. 요 정도는 맞출 수 있지. 아니, 진짜가.
어? 응, 안 돼.
모이폰, 모이폰. 코코다! 코코다! 아, 이따가. 오!
쾅. 어?
간발해, 간발해.
더?
그 정도 오면 되겠다. 좀 더 왼쪽? 살짝만? 아주 살짝만? 해봐, 거기서.
이 정도?
아, 약간 니 감으로 해봐. 내가 괜히 했다가 못하면 좀 그러니까. 아, 씨발, 좀 더 앞으로 왔어야 됐네.
한 번 더 해볼까? 한 번만, 딱 한 번.
마지막 한 번만 해.
어차피 스벅 압박카드로 먹어 상관없어. 개불효년.
효년. 내 위에서 열심히 봐줄게. 아니, 좀 앞으로 와야 돼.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니, 반대로.
아, 이쪽?
좀 더 앞으로. 좀 더. 좀 더. 한, 그 정도? 이 좌우는 네가 맞춰, 알아서.
아, 진짜 무서워.
살짝 더 앞으로 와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잘, 옆으로 좌우를 잘 조정해봐.
아까 이 정도 아니었어?
응,
아까? 방금 못했을 때? 이 정도 어때?
앞으로 살짝만 더 가봐.
어.
시간 제한은 맞네, 근데 이거.
아, 좀만 더 오른쪽 갈걸.
아니야, 들어갔어!
어? 야! 어?
뽑으면 레전드. 아씨!
아, 씨발.
짐이 엄청나게 늘어남. 뭐야, 여기? 블루로 카페인가봐. 우와. 블루로 카페인가봐. 저거만 저거 싶다. 사람 불켜.
1층이었지? 2층이었나?
키레 키레.
볼까, 공판이?
미쳤다.
촬영 금지긴 하지.
2.5차원의 어디?
네, 저거다.
<laughs> 까먹고 있었네. 니가 말해서 생각남. 냠냠. 알았어. 뭐래노?
장사 잘 되긴 하겠다. 저런 데 있어.
어디 잘생긴 사람 있다고?
아니, 장사가 잘 되겠다고, 씨발, 뭐래, 너?
잘생긴 사람 있다는 줄 알고 기대했잖아.
됐냐?
왜? 뭐 먹을라고?
그래? 아, 연어잖아.
어. 그거 우메보시일걸?
이게 뭔데?
우메보시 아니야?
뭔가 출퇴근도 많이 하겠다.
어. 응.
야, 개 맘에 드는데 사실?
맞지요?
야, 우리 오늘 존나 일녀야. 이제 시작이야 이제. 진짜 하나도 안 맵다.
응. 어, 진짜로?
다 알아.
먹어봐야지, 니까.
예뻐 예뻐 예뻐. 야, 니 존나 일녀야 지금. 오하요 해봐 일녀야. 오하요 외쳐. 곤방아 외쳐 곤방아. 빨리 외치라고 일녀야.
말차 아이스크림.
야르 기모지 데스네. 기모지 데스네.
냠냠냠냠. 어. 응. 우마이 우마 우마 우마.
언니 위험해.
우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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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마. 하이큐 콜라보 가 있다고?
난 티라미수 없으면 싫다.
개구라 개구라 진짜 개구라. 진짜 개구라 아니야?
야, 괜찮은 것 같은데?
응.
이게 해서 15,000원.
응, 진짜 개구라.
갈래?
갈래?
난 니 주면 돼.
진짜로? 갈래? 와 진짜 이거 존나 못 참는데?
한번 이따 가자.
어, 야 지랄 나 이거 먹을래. 어떡해, 나 이거 사진 찍어야 돼. 아니 차이큐 자만추 싫어요? 어. 카게야마 자만추. 응. 어디 갔다 왔어?
유튜브 안 찍나?
찍고 있는데 지금 <laughs> 어떻게 알았냐? 어. 그러니까. 방금 딱 생각나서 들었는데 네가 딱 말하고 타이밍 미쳤네. 맛있겠다.
응!
맛있어?
어. 이게 뭐야?
아 근데 진짜 딱 봐도 맛있어 보이게 생겼어. 냄새도 진짜 개 좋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신병자님, 우리 정신병자님.
아니 근데 진짜 이건 어떡하지? 레오만 따로 파는 사람은 없을 거고. 아니 우리 코가 그냥 공중에다가 공중에 허그하는 사람 됐잖아. 아니 공기 끌어안고 있는 사람 됐잖아. 어떡해 이거. 아 진짜 개우울해. 유튜브 각 하나 뽑았다.
어? 야.
와.
더 됐어.
됐어?
근데 겨우 했죠? 야, 존나 재밌어.
쓰게 쓰게.
야, 우리 오늘 good choice 아니야?
레알 잘했네.
일단 해리포터 탔고.
저것도 탈 거야?
이거 타자.
어트랙션, 오케이.
맞네.
들어갈까? 아. 우와. 오, 뭐야.
나 갈래. 나 갈래. 정가래? 난 왜 이래? 존나 웃겨.
時間。
너무 어두워.
それは悠久の人類がまだ誕生していない時代へお連れしましょう。巨大な生物が地上をのし歩いていた世界。
우후! 오. 야, 니 바로 옆에 있다. 물 뿌리는 거 아니겠지? <laughs> 잘 있어.
유튜브에 글자 넣는 거야?
어?
유튜브에 그걸 넣는 거야?
어.
왜?
그냥 재밌어라.
안 쪽팔려? 이게 광대 유튜브 하기로 한 거야?
잘 있다영. 뿅뿅뿅. 아니, 여기서 사진을 못 찍었어. 슉슉슉. 슉슉슉슉슉슉. 으앙. 오살 규카츠.
나초스 안. 건우 오빠 와꾸가 살렸고.
노래 누가 뽑았냐?
그니까.
짜잔. 응.
여기야?
어, 이치반 쿠지.
이게 쿡이야?
어, 맞아.
가차 그런 건가?
가차샵도 있네, 반. 우와. 헉! 뭐야, 우와. 이게 쿠지야. 히로아카, 히로아카.
カウンターにお客様呼び出しを申し上げます。買取番号札522番、買取番号札。
너무 열심히 골랐더니 시간이 되게 부족했다. 가자. 아, 애니메이트 봤는데 문 닫았어.
그냥 어덮밥 먹을 걸 그랬다.
그래도 초밥집 왔으면 초밥 먹는 건 낫지. 오, 됐네. 어, 뭐야. 안 돼.
왜 찍어, 이년아? <laughs> 존나 내가 스토리 안 돼? 몇 시야, 한 25분?
응.
더 먹을 거야?
응.
소화 비슷해?
응?
소화 비슷해.
소식했어요. 야, 7접시밖에 안 먹었어.
난 처음 먹어.
응. 너무 소식했다.
할지 모르겠네.
간발에. 닌자쿤 간발에. 아이씨. 어! 야, 봐봐. 당첨됐어. 우와.
부럽다, 나는 안 돼.
고양이, 니도 고양이한테 많이 웃어줬어야지. 아, 뭘까요? 뭐야, 씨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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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대박!
왜?
히로카인가 봐, 선물 주는 게. 대박! 우와. 히로아카 받았어.
좋겠노?
대박, 대박. 초밥 더 처먹어야 되나? 아, 근데 바쿠가 안 남았어.
정말 뭐 선택지가 다 예쁘노?
제발. 제발, 오네가이, 오네가이. 아? 아우씨.
짜잔. 몇 없는 랭깡을 해보겠습니다. 집에 있는 거랑 중복만 아니면 됨. 바꾸고 나왔으면 좋겠다.
또 지랄.
아!
왜? 뿌린 거야?
아니, 하필 똑같은 거야. 아, 지랄 진짜 와.
이거?
아니, 야, 잠깐만, 이거 종류가 몇 갠데? 야, 9개 중에 딱 하필 탄 게 있는 거랑 똑같은 거 나옴.
그러니까 내가 돈 쓰지 말라 했지.
아, <laughs> 바꾸고 줘.
또 지랄.
개 좋아.
또 지랄.
너무 좋아. 쿠션인 줄 알고 샀는데 베개 커버였어. 너무 행복해. 이런 게 은근의 럭키? 예상 못한 럭키? 냥.